진짜 멋있다, 산방산.
음.
되게 동네 귀엽다.
음.
감귤밭도 많고. 어떻게 여기 땅을 다 찾으셨을까? 이건가 보다.
근데 view가 되게 좋네.
한방산비네.
어. 그래서 이 집은 에어비앤비하고 이 집은 산다는 집이야?
어, 그런가?
어.
왠지 그런가 보다. 여기 완전 옆에는 귤밭이네. 근데 여기 정원이 너무 예뻐.
그러게.
와, 근데 산방산 view 장난 아니야. 와, 너무 멋있다.
여보, 여기는 어디라고? 그래서?
나 이제 예전 회사 선배인 경희님 제주 이주와 계시는데 경희님 가족이 짓고 있네 이제.
응. 응.
오늘 날씨는 맑고.
아, 근데 정원이 너무 멋있더라.
한 거였어?
응.
에어비앤비 괜찮겠어?
오른쪽에 하실 거죠? 한다고 하면.
통으로.
오른쪽 통. 아, 그거 건물 통?
아니, 전체를요?
전체, 응.
네?
사는 집 아니었어요?
아, 살다가. 지금 바로 가야 돼.
아, 그러면 너무 좋지.
아, 윤목사라는 제주도에 생활해요.
축하드려요. 내 결혼식도 못 가서 너무 섭섭했어.
아, 아닙니다. 아, 진짜.
내가 섭섭했어. 스페셜하고.
일 년 반 됐네요.
그쵸? 일 년 반 됐어?
일 년 만났어요.
나 진짜 용복엔 너무나 잘 알겠지만 귀한 존재.
네. <laughs>
귀한 존재. 제 딸이 있거든요. 딸이 있으면 용복처럼 키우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음, 음, 너무 잘 먹겠습니다.
어, 진짜.
맛있어요. 나도 오랜만에 온다. 나 도, 그러니까 그 중간에도 계속 이직을 하겠다고 면접을 진짜 많이 봤는데 서울에서의 그 워라밸 없는 삶을 살다가 여기에서 딱 우리 세 가족이 딱 nine to six 딱 근무하고 집에 가면 집 옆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게.
저녁 있는 삶.
아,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맛있긴 맛있다.
응.
음, 음.
되게 맛있다. 음.
맛있어. 반대가 잘 사는 거야.
맞아. 언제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요.
어, 어, 한 시 십오 분인데 한 시 반 미팅이야.
어. 어, <laughs> 한 시간 밑.
가야 돼.
여보, 그래서 지금 어디 가요?
저희 이타미준 미술관을 갈 거예요. 우리 저기 고창열 미술관 같이 가지 않았어?
응, 안 갔어.
물방울 작가.
응, 안 갔어. 누구랑 갔니? 어떤 남자랑 갔어?
음, 궁금하다, 궁금해.
진짜 어디 인부 아저씨 오신 것 같아.
사장님 오셨어요? 네. 일찍 다녀야지. 아, 죄송합니다.
아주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이거 맛있겠다.
지금 삼 주 만에 첫 출한 거예요. 음.
맛있다. 이거 위에 사과인가? 진짜 맛있다.
어.
이건 처음 먹어봐요. 난 그만 먹을래.
아, 그래?
이제 밥 먹어야 돼.
응.
정씨 아주 오늘 고생이 많았네.
아우, 세내가 막걸리 한 잔이면 됩니다.
하와이안 펀치로 날려주지.
와, 여기 사장님이 다육식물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 귀엽게 잘 키우시네. 제주산 생등뼈, 생고기만 사용한대. 짠!
왜 이거 왜 우리만?
아니, 하나씩 하나씩 시켰어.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응.
이거 막 그렇게 안 매워요.
들깨가루.
너, 너 약간 맵찔이니까 이거 네 옆에 붙여.
아, 진짜?
요거 길 맞아? 위미항 위미항. 가자! 가자 그냥! 가자 넘어.
다리만 올라왔는데.
어. 되게 친하시다. 오빠 앞에 잠궈.
나는 안 추워.
응, 나도 안 추워.
아, 문어들아 잘 있어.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입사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무라이요.
브라봉, 브라봉.
입사 축하합니다.
입사 축하합니다.
지옥길로 다시 돌아가요.
하나, 둘, 셋.
둘, 셋.
후.
감사합니다.
이야, 축하드려요. 이런 거, 이런, 아, 이런 거 해야 된다고요. 짜잔. 그니까.
너 먹었냐? 생선 먹었어?